반갑습니다. 짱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컴활 일 급 실기 엑셀 십 회 이천이십일 년 상시 삼 회 기타 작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기타 작업 일 번 시트에 보면 기타 작업 일 번 항상 차트를 수정하라는 문제죠. 차트는 주어진 차트를 가지고 작업해야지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거를 지우고 새로 만들면 영 점 처리된다는 거 주의하자 그랬습니다. 자, 차트는 차트 영역에서 선택을 해서 이 차트가 어떤 데이터를 가지고 만들어졌는지 먼저 눈으로 한번 확인을 하고요. 문제를 푸는 게 좋겠습니다. 자, 지금 보면 현재 이 차트는 종류와 식비와 식비 비율을 가지고 이루어진 차트다라는 걸 확인해 줄 수가 있고요. 지금 차트에 보면 파란 그래프는 식비예요. 근데 빨간 그래프가 식비 비율이라고 돼 있는데 눈에 안 보이는 이유는 숫자의 차이가 너무 커서 그렇죠. 여기는 퍼센트이기 때문에 삼십일 퍼센트면 영 점 삼일이기 때문에 요거 한 칸이 지금 십만이잖아요. 그럼 영 점 삼일은 저 바닥에 붙어있기 때문에 눈에 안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중 보조축을 만들어라는 문제가 나올 수가 있겠죠. 자, 일 번 그림을 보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 번 패키지 관광이라는 요 데이터가, 요 그래프가 표시되지 않도록 원본 데이터를 수정하자 그랬습니다. 패키지 데이터가 지금 데이터 범위에 포함되어 있는데 요 라인이 안 보이게 하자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두 가지 방법을 해줄 수가 있어요. 첫 번째, 자, 오른쪽 버튼 데이터 선택으로 가서요. 지금 보면 차트 데이터 범위에 이렇게 범위가 들어와 있는 게 보일 거예요. 자, 보면 이 범위와 이 범위가 떨어졌기 때문에 여기 지금 뭐가 찍혀져 있습니까? 컴마가 나와 있는 거 보이잖아요. 그럼 이 전체 범위를 여러분들이 지우고요. 패키지 관광을 제외한 나머지 범위를 다시 잡아줘도 되고요. 그게 첫 번째. 두 번째는 행렬 전환을 눌러서 지금 보면 범례 계열은 제거가 가능한데 가로 레이블은 제거가 불가능해요. 그래서 행과 열을 순서를 바꾸면 자, 요렇게 변하죠. 이 상태에서 패키지 관광 체크를 없애면 안 돼요. 글자를 선택해서요. 제거를 해줄 수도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 방법, 얘를 변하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아까 여기 보면 식비 비율이 빨간 그래프잖아요. 그죠? 그럼 얘를 여러분들이 지우고요. 다시 요렇게 패키지 관광을 제외하고 나머지도 범위를 컨트롤 키를 이용해서 범위를 설정해 줬을 때는 식비 비율 여기 주황색 부분 요 색깔이 변하지 않아요. 근데 행렬 전환을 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제거를 하는 건 편해요. 제거를 했다라고 했을 때 제거가 지금 되었죠? 그럼 행렬을 다시 전환을 시켜주면은 이렇게 색깔이 바뀌어요. 근데 시험 문제지는 어차피 칼라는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신경 쓸 필요 없어요. 그래서 일일이 우리가 범위를 다시 잡는 것보다는 행렬 전환을 해서 제거하는 게 훨씬 더 편한데 색깔이 변할 수 있다라는 거, 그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면 돼요. 요렇게 전하는 방법이 첫 번째. 자, 두 번째는 다시 보세요. 데이터 선택에서 지금 범위가 보이죠? 현재 범위를 여러분들이 지우고요. 이 범위를 지울 거예요. 자, 요렇게 패키지 관광을 빼고요. 컨트롤 키를 이용해서 컨트롤 키를 이용해서 이렇게 범위를 지정해도 돼요. 그러면 이 주황색 식비 비율은 그대로 가잖아요. 그래서 행렬 전환을 해서 제거를 해도 되고요. 범위를 다시 설정해도 됩니다. 근데 편한 건 행렬 전환해서 제거하는 게 훨씬 편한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한테 맞는 방법을 찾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일 번 데이터 원본 수정이 끝났어요. 두 번째 차트 제목이 식비 지출 내역이라고 돼 있는데 그거는 요거 차트 요소를 갖고 작업을 하죠. 자, 차트 제목은 요 체크를 하는 게 아니라 항상 옆에 삼각형의 차트 위를 기준으로 작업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차트 요소에다가 제목을 선택해 놓고요. 제목을 식비 지출 내역이라고 쓰세요. 글꼴 바꾸라는 말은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일 번이에요. 끝났습니다. 자, 두 번째, 식비 비율 계열의 종류를 표식이 있는 꺾은 선으로 바꾸고요. 보조축 지정하자 그랬습니다. 자, 지금 차트에 보면은 식비 비율이라는 게 너무 작아서 안 보여요. 그럼 예전에는 어떻게 했냐면 요 식비 비율이 안 보일 때는 범례의 식비 비율이라는 범례가 있어요. 선택하면 전체 범례가 선택이 되어지거든요. 한 번 더 클릭하면 식비 비율만 선택이 돼요. 이 상태에서 오른쪽 버튼 계열 차트 종류 변경으로 들어갔어요. 옛날엔 이렇게 했어요. 근데 요즘에는 지금 식비 비율이 안 보이잖아요. 굳이 범례할 필요 없이 눈에 보이는 파란 그래프가 식비거든요. 이 위에서 오른쪽 버튼 계열 차트 종류 변경으로 가도 돼요. 이유는 여기서 바꾸기 때문입니다. 이걸 바꾸는 게 아니라 컴보에서 바꿀 거잖아요. 여기에 식비 비율이 지금 보일 거거든요. 이걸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으로 바꿀 거고요. 보조축 설정하자 그랬습니다. 그래야 이렇게 축이 기본 축과 보조축 두 개로 보인다 그랬습니다. 자, 이 번이 끝났고요. 삼 번 기본 세로축에 축의 표시 단위를 만, 요거 보이죠? 요렇게 설정하자 그랬어요. 그래서 현재 요 값에 만을 곱한 값이 표시되겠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단위 레이블을 이렇게 표시를 하자 그랬습니다. 자, 기본 세로축 위에 마우스 갖다 대고요. 오른쪽 버튼 축 서식으로 가보면 자, 요게 뜬다 그랬죠? 여기 보면 화면상에서 표시 단위라는 게 있어요. 표시 단위를 만을 찾으세요. 만을 찾아서 차트에 단위 레이블을 표시하겠다 체크가 들어올 거예요. 자, 닫아주면 화면상에서 그림과 동일하게 이렇게 들어온다는 걸 확인해 줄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식비 계열의 파란색입니다. 자유여행은 요거고요.
모임 여행은 이거예요. 데이터 설명선으로 표시된 데이터 레이블. 일반적인 데이터 레이블은 숫자만 나와야 되는데 여기는 도형처럼 이렇게 돼 있잖아요. 우리는 이걸 데이터 설명선이라고 표현을 할 겁니다. 하나하나 해줘야 돼요. 자, 먼저 자유여행부터 하나를 선택하고요. 지금 보면 모든 식비가 선택된 게 보일 거거든요. 한 번 더 선택을 하면 혼자만 선택이 되죠. 자, 이 상태에서 오른쪽 버튼, 데이터 레이블을 그냥 추가하는 게 아니라 설명선, 일반 레이블은 바로 눌러도 돼요. 설명선 추가를 해주면 요렇게 나타날 겁니다. 위치 모양은 나중에 바꿀 거예요. 자, 다시 모임 여행도 선택을 해서요. 데이터 레이블을 설명선으로 추가를 하면 위치가 지금 다르죠. 그러면 레이블을 선택하면 이렇게 전체 레이블이 같이 들어올 거예요. 레이블의 서식으로 가져야 됩니다. 레이블의 서식으로 가서 지금 현재 모양은 똑같기 때문에 위치를 현재 바깥쪽 끝에 있거든요. 자, 이걸 어디가 맞는지 이렇게 눌러보면 돼요. 눌러보고요. 아, 위치가 여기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해당되는 것들이 정상적인지 우리 눈으로 봐주면 되겠죠. 다섯 번째, 차트 영역을 선택해서요. 차트 영역에 글꼴을 주작을 했습니다. 자, 홈에 글꼴을 에이치와이 중고딕으로 주작을 했어요. 전체 글꼴이 한꺼번에 바뀌겠죠. 그리고 도형 효과, 차트 영역이 선택된 상태에서 도형 효과는 서식에 있습니다. 서식에 도형 효과를 찾아서 도형 효과를 네온인데 주황 오 포인트라는 걸 찾으세요. 주황 오 포인트 네온 강조색 이 번이라는 걸 찾으니까 주위에 이렇게 네온이 생길 거예요. 그러면 전체 일 번부터 오 번까지는 끝이 났죠? 그럼 여러분들이 완성한 게 그림에서 보여주는 것과 동일한지 확인을 하고요. 맞다 그러면 저장 버튼 눌러주면 됩니다. 자, 기타 작업 일 번 차트였고요. 자, 두 번째 기타 작업 이 번 매크로로 가겠습니다. 자, 매크로를 만들 땐 반드시 에이 일 번지를 선택해 놓고 매크로 기록을 시작하자 그랬습니다. 그래야 여기 셀 포인터 위치에 관계없이 매크로가 실행되어야 정답으로 인정된다라는 게 실제적으로 만들어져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항상 매크로는 에이 일 번지를 선택해 놓고 만든다. 그렇게 기억을 하겠습니다. 에이 일 번지 선택해 놓고요. 자, 개발 도구에 매크로 기록으로 갈 거예요. 매크로 기록으로 가서 첫 번째 매크로 이름 뭐라고 돼 있습니까? 서식 설정이라고 돼 있어요.
다른 건 손댈 필요가 없죠. 그대로 확인. 자, 지금 녹음되고 있는 상태예요. 보이죠? 기록 중지가 했다는 건 녹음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하자 그랬냐면 지 삼에서 지 이십이 영역을 범위를 지정해서 사용자 표시 형식이라 그랬어요. 오른쪽 버튼 셀 서식 사용자 표시 형식의 사용자 지정으로 갑니다. 자, 이 상태에서 원래 있던 지표준은 깨끗하게 지워주고요. 저기에 뭘 하자 그랬냐면 조건을 주어서 조건이 맞으면 색깔과 그 다음에 문자를 표시하고요. 숫자를 백분율로, 또 두 번째 조건을 주어서 색깔과 문자 뒤에 백분율, 둘 다 아니면 백분율만 표시하자 그랬습니다. 그래서 요 경우에 영 점 이상이면 영 점 이가 넘기 때문에 요렇게 색깔이 있는 별표, 색깔은 빨간색으로 나와야 되겠죠? 이십삼 퍼센트가 나와야 되고요. 영일 때 영을 표시하자 그랬습니다. 그러면 제 같은 경우에 제가 조금 크게 적어볼게요. 자, 여기에다가 저는 조금 크게 여기 적을 걸 제가 여기다 적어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요 사용자 표시 형식에서 넣을 때는 양수 세미콜론, 음수 세미콜론 영이라 그랬어요. 그게 기본인데 조건이 있으면 우리가 조건을 적는다 그랬죠. 조건은 대괄호 안에 적는다 그랬습니다. 자, 첫 번째 조건 영 점 이 이상이냐, 크거나 같다 영 점 이, 이게 조건이 돼요. 조건이 맞으면 색깔은 빨강입니다. 색깔은 빨강이고요. 글자는 따옴표 안에 넣어주는 게 좋다 그랬죠. 자, 별표를 미음 누르고 찾고요. 백분율을 숫자로 표시하려면 숫자가 영이 영이 나와야 되니까 샵이 들어가면 안 돼요. 영 뒤에 퍼센트를 붙여줘야 해당되는 것들이 정상으로 나올 거예요. 자, 첫 번째 조건 세미콜론이 들어왔어요. 자, 두 번째 조건 똑같이 가는데 똑같이 가는데 조건이 뭐라 그랬습니까? 이하라 그랬어요. 작거나 같다 영 점 일오. 영 점 일오보다 작으면 색깔은 파랑을 주자 그랬고요. 별표가 까만 별표가 아니라 흰 별표가 들어와야 돼요. 투명한 별표. 자, 요렇게 넣는 게 두 번째 조건이죠. 첫 번째 조건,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 그죠? 파랑 있게 화면상에서 별표 띄우고요. 백분율 표시했습니다. 그것도 아니면 뭐 하자 그랬습니까? 백분율로만 표시하자 그랬어요. 색깔도 없고 조건도 없어요. 이 두 개의 조건이 만족하지 않으면 그냥 숫자를 백분율로 표시하겠다. 이게 여기에 들어갈 거예요.
저렇게 화면상에서 요 데이터가 이렇게 여러분들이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건, 색깔, 내가 표시하고 싶은 형식, 세미콜론 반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조건이 있을 땐 이렇게 적고요. 만약에 이런 조건이 없다 그러면 기본이 무조건 양수, 음수, 영 이렇게 들어간다 그랬습니다. 그럼 요 상태에서 확인, 그럼 이렇게 바뀔 거예요. 보이죠? 화면상에서. 그러면 내가 지금 매크로를 이제 끝을 내줘야 돼. 기록 중지를 눌러줘야 되겠죠. 하나가 끝났어요. 자, 이 매크로를 단추를 이용해서 단추를 이용해서 아이 이에서 제이 삼까지, 아이 이에서 제이 삼까지만 이 부분이죠. 저기에 단추를 만들 거예요. 개발 도구에 삽입, 단추를 그릴 때는 Alt키를 누르고 그린다 그랬습니다. 자, 만들고요. 연결을 해야 되겠죠. 단추는 우리가 연결을 합니다. 글자는 지우고요. 서식 설정이라고 넣어줘야 되겠죠. 자, 요렇게 해서 하나가 만들어졌어요. 일 번이 끝났어요. 그럼 두 번째 이 번 매크로 작업할 때도 마찬가지로 에이 일 번지에 클릭을 해놓고요. 클릭을 해놓고요. 개발 도구에 매크로 기록으로 갑니다. 두 번째 매크로 이름은 서식 해제로 주자 그랬습니다. 서식 해제로 주고 확인. 어디에서 작업할 거냐? 동일합니다. 지 삼에서 지 이십이 영역을 표시 형식이 일반이라고 그랬죠. 파일에서 여러, 아니 파일이란다. 홈에서 표시 형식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일반으로 잡아도 돼요. 이걸 해도 되고요. 오른쪽 버튼 셀 서식으로 가서 표시 형식 여기에서 일반 잡아도 됩니다. 편한 걸로 하세요. 자, 끝났죠? 기록 중지 들어가야 돼요. 기록 중지. 그리고 난 다음에 어디 만들라 그랬냐면 자, 아이 오에서 제이 육 사이에 단추를 만들자 그랬어요. Alt키 누르고 그립니다. 연결해야 되겠죠? 그리고 글자를 서식 해제라고 쓰세요. 글 쓰고 엔터키 누르면 안 된다 그랬죠? 자, 요렇게 두 개가 만들어졌어요. 해볼까요? 아무 때나 클릭해 놓고요. 눌렀을 때 바뀌죠? 눌렀을 때 해제가 됩니다. 자, 매크로 작업할 때 범위를 해제하고 기록 중지 눌러도 되고요. 범위가 설정된 상태에서 기록 중지 눌러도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두 개의 매크로 작업이 끝났어요. 그대로 저장 버튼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매크로 작업에 해당되는 것들 두 개가 끝이 났습니다. 그럼 이제 기타 작업 삼 번 코드로 넘어가 보도록 할 거예요. 자, 코드는 procedure를 일 번과 삼 번 둘 중에 하나 또는 두 개를 맞추자 그랬습니다. 이 번은 틀려도 된다 그랬죠. 자, 일 번은 거의 동일해요. 그래서 일 번을 여러분들은 꼭 맞춘다라고 생각하고요. 삼 번이 조금 어렵게 나오면 삼 번은 틀려도 됩니다. 자, 여행 등록이라는 단추를 누르면 여행 관리라는 폼이 나타나고 쇼죠. 초기화되면 initialize가 되었을 때 씨엠비 종류가 컴보 상자예요. 컴보 상자의 목록이나 리스트 박스의 목록은 점 row source 들어간다는 거 여러분들이 알 거예요. 이 범위를 띄우면 끝이 납니다. 자, 작업할 때 반드시 디자인 모드를 눌러놓고요. 자, 여행 등록을 더블 클릭. 그러면 여행 등록이라는 코드 창이 바로 클릭이 생길 거예요. 여기서 띄워야 될 폼 이름이 뭐라 그랬습니까? 화면상에서 여행 띄워야 되는 폼의 이름이 여행 관리라 그랬어요. 자, 그러면 폼 이름을 정확하게 넣으면 여행 관리 점 찍으면 저렇게 나타난다 그랬어요. 눈에 보여라 쇼예요. 자, 이 상태에서 끝이 나고요. 폼을 띄워야 되죠. 탐색창에서 폼을 찾으세요. 여행관리를 더블 클릭 띄워주면은 폼이 이렇게 뜨거든요. 그럼 위에 코드 보기를 눌러주면 코드 창이 생기는데 사용자 폼 클릭이라고 생긴다 그랬습니다. 근데 우리는 초기화되면으로 바꿔줘야 돼요. 그죠? 그럼 초기화되면으로 바꾸려면 클릭을 initialize로 바꿔야 되겠죠. 자, initialize로 바꿔놓고요. 이 상태에서 뭐 작업을 할 거냐? 씨엠비 종류의 에이치 육부터 에이치 십이 나타나게끔 만들자 그랬습니다. 자, 씨엠비 종류 점 찍으면 이렇게 나타나요. 자, 행원본은 row source라 그랬어요. Row source는 equal 에이치 육에서 에이치 십이라 그랬죠. 에이치 육에서 에이치 십이라고 여러분들이 넣어주면 돼요. 이상한 글자가 하나가 들어왔어요. 자, 이렇게 넣는 게 끝이에요. 그럼 여기까지가 일 번이죠. 확인해 봐줘야 되죠. 자, 위에 실행 버튼 눌러서 만약에 이렇게 제가 이꼴 빼먹어서 그렇거든요. 이런 게 나오면 위에 반드시 여기 사각형 재설정 버튼 눌러주고요. 여러분들이 수정해 줘야 됩니다. 이 꼴이 잘못 들어가서 그래요. 자, 실행했을 때 폼이 나타났어요. 보이죠? 그러면 첫 번째 게 끝나겠죠. 그럼 닫아주고요. 자, 두 번째 이 번은 생략한다 그랬습니다. 이 번은 생략하고요. 자, 삼 번 뭘 하자 그랬냐면 종료 단추를 클릭하면 씨이 셀의 시간을 제외한 날짜 데이트예요. 비주얼 베이직 함수입니다. 글꼴 스타일을 굵게로 하고 폼을 종료하자 그랬습니다. 자, 코드 창 가서 확인해 볼게요. 폼 initialize 되어 있는 상태에서 자, 여기서 씨엠디 종료를 선택해도 되고요. 폼을 띄워서 씨엠디 종료 단추 더블 클릭해도 돼요. 자, 씨엠디 종료를 했을 때 처음에 뭐 하자 그랬냐면 씨이에 날짜를 넣자 그랬죠. 자, 해당되는 데이터에 넣을 때는 대괄호로 둘러싼다 그랬습니다. 날짜 함수는 데이트예요. 넣고요. 씨이 번지에 글꼴은 폰트라 그랬어요. 폰트를 굵게 한다 그랬죠. 굵게를 불 들어오게 하겠다. 우리는 그걸 true로 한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폼을 끝내야 되겠죠. 자, 요렇게 코드가 들어갈 거예요. 우리 매번 했던 코드입니다. 확인해 봐야 되겠죠? 실행해서요. 종료 눌렀을 때 자, 확인하세요. 씨번지 날짜가 굵게 들어오는 거 보이죠? 자, 요렇게 해서 기타 작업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